안녕하세요. 누군가의 마음은 때로 너무 가까이 있어서 오히려 보이지 않기도 합니다. 하지만 언젠가 결국 그 마음은 모양을 드러내기 마련이죠. 바니와 오빠들 네 번째 이야기, 이번 회차의 제목은 바로 나만 모르는 직진. 지금부터 이 아슬아슬하고도 달콤한 감정선의 교차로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죠. 작업실의 공기는 말로 형용할 수 없는 묘한 긴장감으로 가득합니다. 진흙을 만지는 손끝이 조심스럽고 석고의 가루가 공중에 흩날리는 동안에도 바니와 랑 사이엔 사소한 시선과 숨소리까지 다르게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랑은 그날 처음으로 바니를 이성으로 제대로 바라보는 시선을 감추지 않습니다. 여기 손등 조금 베었네요. 찰흙 안에 철심 박혀 있었나 봐요. 그는 조심스럽게 바니의 손을 잡고 그녀가 모르게 오래전부터 해왔던 듯 자연스레 연고를 꺼내 바릅니다. 조소하는 손은 남들보다 더 조심해야 해요. 당신은 특히 더. 그 말에 바니는 말을 잇지 못합니다. 그저 짧게 눈을 마주친 채 고개를 끄덕일 뿐이죠. 그리고 그 순간 둘 사이에 놓여있던 일이라는 이름의 완충지대가 서서히 허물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날 밤, 바니는 친구들과 함께 야식집 테라스에서 모여 수다를 떨고 있습니다. 꽃님은 말 그대로 들떠있고 보배는 심드렁하지만 눈빛은 반짝이고 민주는 질투 아닌 질투로 반응합니다. 그 잘생긴 작가가 바니 손에 약까지 발라줬다고. 와 됐다, 너 이제 그냥 연애해라. 야 근데 걘 너무 완벽해서 더 불안하지 않아? 이런 애들 보통 결말 안 좋던데. 됐고. 썸 타라니까. 이럴 때 안 타면 언제 타? 스물둘이면 슬슬 시동 걸어야지. 바니는 조용히 웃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인 걸까? 이 사람은 왜 나한테 이렇게 다정한 걸까? 그녀는 아직 랑이 보여주는 따뜻함 이면에 무엇이 숨겨져 있는지 모릅니다. 다음 날, 열은 바니를 일부러 마주치지 않으려 하면서도 계속 그 근처를 맴돌고 있는 자신을 자각합니다. 내가 왜 저 애한테 이렇게 신경 쓰지, 짜증나게. 그러나 짜증은 곧 걱정으로 바뀌고 걱정은 다시 개입으로 이어집니다. 그렇게 된 계기는 단순했습니다. 우연히 랑의 작업실 옆방에서 흘러나오는 녹음 파일을 듣게 된 열. 그 안엔 바니가 전혀 알지 못했던 랑의 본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의 순애. 팬심이니까 이용 안 할 이유 없지. 예술이 뭐야? 타이밍과 감정의 착시야. 나는 그걸 잘 활용할 줄 아는 사람이고. 열은 잠시 말이 막혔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길로 한 사람을 찾아 나섭니다. 그가 찾아간 사람은 바로 차지원. 동기이자 친구, 그리고 바니에겐 또 다른 오빠. 열은 무거운 얼굴로 유에스비를 내밀며 말합니다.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넌 꼭 들어봐야 돼. 그리고 바니한테 말해줘야 할지 같이 판단해줘. 지원은 조용히 유에스비를 꽂고 녹음을 들으며 눈썹을 찌푸립니다.
그의 손은 자기도 모르게 주먹을 쥐고 마지막 음성이 끝났을 때 그는 묻습니다. 넌 이거 바니가 알게 되면 무너질 거란 생각 안 들어? 무너질까봐 말 안 해? 그럼 계속 속게 놔둘 거야? 둘의 대화는 더 이상 친구 간의 논의가 아닙니다. 한 여자에 대한 걱정, 그리고 그녀를 지키기 위한 책임감. 그 사이엔 단순한 연애 감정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무언가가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시각, 바니는 화사한 꽃다발을 들고 랑의 전시회 마지막 날 갤러리로 향합니다. 전시장은 고요했습니다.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도 랑은 단숨에 바니를 알아보고 다가옵니다. 와줘서 고마워요. 이 순간 진짜로 당신이 내게 특별한 사람이란 걸 느껴요. 그는 바니에게 손을 내밀고 함께 전시장을 거닐며 작품 하나하나를 설명해줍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순간에도 랑의 눈빛은 끝끝내 정체를 숨깁니다. 같은 시각, 지원과 열은 밤늦도록 갈등합니다. 그냥 바니가 이 사람이랑 더 가까워지기 전에 말해야 돼. 그럼 바니는? 그 믿음 깨지면? 그 상처는 누가 감당해? 두 사람은 아직 바니의 마음이 어느 쪽을 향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서로의 마음에도 미묘한 균열이 생기고 있다는 사실도 모른 채 그녀의 선택을 걱정하며 밤을 보냅니다. 그리고 랑은 전시회 후 한 통의 전화를 받습니다. 응. 예상대로 흘러가고 있어. 그래? 잘 넘어왔지. 아직까진. 그 말 뒤에 이어지는 정적. 그 순간 멀리서 그를 지켜보던 누군가 열. 그는 핸드폰을 쥔 랑의 옆모습을 바라보며 혼잣말처럼 중얼입니다. 그 웃음 진짜가 아니었네. 역시 바니는 아직 모릅니다. 자신이 믿고 있는 감정이 진짜 사랑인지 누군가의 계획된 감정 연출인지, 그리고 그녀를 걱정하며 뒤에서 움직이고 있는 또 다른 세 명의 오빠들의 존재도 아직은 잘 느끼지 못하고 있죠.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구일 토요일 밤 십 시 바니와 오빠들 네 번째 이야기. 나만 모르는 직진. 누군가는 정면으로 다가오고 누군가는 조용히 곁을 지키며 또 누군가는 감정을 연기하고 있다. 과연 바니는 이 감정의 진실을 어떻게 마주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녀의 선택은 설렘일까요? 오해일까요? 그 모든 해답은 이번 주 방송에서 확인하세요.